어, 너무 예뻐.
엄마가 앞에 운전하고 내가 여기 앉고 그리고 여기는 엄마, 여기는 나.
엄마 저기가 바다란다?
와,
스크린이 어디 쪽이야?
저기서 건가? 아, 배터리가 없네.
달지?
그치?
한번 먹어볼 테야? 할머니가 살짝 줘볼게. 괜찮지? 어, 나인이 입맛에는 별로인가 봐.
삼 층 가.
이제 몇 층이야?
여긴 일 층. 우리 방은 삼 층. 어, 우리가? 우리가 사. 어, 여기 오로라 조명 많이 사던데 이거 어디서 키는 거야? 이거 삼천 원 더 비싸.
음.
어.
일 인당?
어, 우리 이거 먹을 수 있대, 하나.
음.
아, 그래. 보통 비를 먹더라. 저거 해물찜이랑 저거 세트.
아, 뛰어.
내리세요. 삼 층입니다.
얼른 엄마랑 먼저 가.
어, 우리 먼저 갈게.
우리 삼백일 호?
어.
됐어요. 들어가세요.
들어가.
아, 여기 신발 벗는 건가, 여기서?
응. 너 신발 신고 다니는데 아니야?
여기는 신발 신는 건가, 거실은?
응.
그런 거, 그런가?
어, 신발 신는데.
아니, 근데 벗을 거야. 응? 벗을 거야? 너무 예쁘다, 언니.
그러게.
어. 아, 다 했어? 엄마, 아이미 한 번만 봐주라.
음, 그래. 어디? 다 했어?
잠깐만 할머니가 씻어줄게. 엎드려봐. 자, 올려. 할머니도 나가봐.
그래서 근데 거실에 진짜 목욕탕이 있어.
그치, 거실에 목욕탕이 있지.
우리 거기에서 어, 목욕도 해도 되고 수영도 해도 되겠네.
응. 맞아. 라임이 튜브 가져왔잖아.
나, 어!
오, 바다야, 라임아. 바닷물이 빠져서 그렇지 바다야. 바다 보면서 수영하는 거야.
우와.
너무 좋아?
나 여기 위에 올라가야지.
오늘 여기 맨발 벗었어?
난.
응. 보자. 베트남 맥주 두 병. 어, 이거 와인도 되게 저렴했어. 이거 얼마였지?
뭐야?
한 병에 이만 팔천 원.
안녕.
안녕.
나 안녕하고 싶잖아.
아, 안녕.
어, 안녕하고 싶어? 알았어.
라임이가 소개해줘, 호텔 좀 들고.
자, 어.
라임아, 딸마이도 쫓아다니면 이것저것 잡을 수 있어.
나 그냥 여기에서
라임이 지금 뭐 주사요?
소라.
소라게 잡아서 뭐 할 거예요?
이거 잡아서 뭐해, 라임아?
응. 아빠 보여줘, 키워.
아빠 보여주고 키울 거야? 얘는 뭘 먹고 자라나? 어떻게 키우나?
응, 씨몽키, 어, 물어봐.
시몽키한테 물어봐?
아, 라임이 뭐 잡았는지 설명 좀 해주세요. 건나임씨, 소개 좀 해주세요. 뭐 잡았는지.
짜잔, 여기도 있어요.
우리 집 같은 데는 그냥 하루에, 하루에 모으면 삼십 분, 한 시간 틀고 또.
<laughs> 잠깐만, 라임아 이거 한 번만, 아니야! 한 번만 찍을게.
아, 너무 예쁘다. 아, 너무 예쁘다.
음.
다 같이.
예뻐. 이쪽에 앉으면은 엄마가 노을이랑 같이 찍어줄게.
와, 오, 너무 이뻐.
여기 앉아. 언니 비켜줄래요? 이모!
이모는 앉아. 같이 찍어줄게. 가도 돼요?
응, 먹고 바로 가면 된대.
아, 못 들었어. 감사합니다. 라임이 이거 애기도 먹어도 돼요?
엄마, 엄마, 사랑해 피나.
어, 사랑이 왜 피나? 방금 피부 씻고 가라.
여기 여기 그러니까 러브 안 써있어. 가지고 넘어져가지고 지웠다. 사랑이가 한 다리가
맛있어?
어, 달어. 나는.
이게 뭔데, 이거 하이볼이야?
엄마, 사랑이가 한 다리가 없.
어, 하이볼. 선셋 하이볼?
칠리소스 같은데?
어떠니?
음, 맛있는데?
맛있어?
그냥 꼬치 맛있어. 고기야.
응.
아니,
그리고 성역전에서 사람들 많이 어울려서 다니면서.
자, 라임이가 오픈해 주시겠어요?
이거 먼저 오픈할게요.
이거는 뭐예요?
이거는 샌드위치입니다.
샌드위치예요? 그러면 옆에 이거는 뭘까요?
토마토.
참, 토마토도 얄밉다.
아니, 근데 방금 전에 봤는데
그리고 이건 뭐예요?
이것도 또 샌드위치예요.
샌드위치예요.
샌드위치야.
맛있겠다.
맛있겠다.
다 샌드위치를 한 거구나.
같이 먹어볼까요? 아, 너무 귀엽다. 먹자, 이모리.
음.
이제
주스도 있죠.
주스 있어요. 우리 네 개 있는 거 다 알았네.